54세의 초호화 하객과 초혼 올린 남자 연예인 심현섭 씨는 지난해 7월부터 TV조선 예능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여자친구 정영림 씨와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했습니다. 방송을 통해 결혼 허락을 받는 과정 등이 솔직하게 그려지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2025년 2월 22일 심현섭 씨는 언론과의 통화에서 4월 20일 결혼식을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밝히며 본격적인 결혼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예비신부 정영림 씨는 1981년생으로 울산광역시 출신이며 영어학원 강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조선의 사랑꾼 방송을 통해 웨딩 화보 촬영, 청첩장 문구 작성 등 결혼 준비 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심현섭 씨의 결혼식은 4월 20일 열렸습니다. 가수 김종민, 에일리 씨도 같은 날 결혼하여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결혼식에는 1,400여 명의 하객이 몰렸으며 이병헌 씨를 비롯한 많은 연예계 동료들이 참석하여 축하를 보냈습니다. 특히 심은하 씨가 육성으로 결혼을 축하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